안녕하세요. 꽃빛 다육입니다. 저희 꽃빛 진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화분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름엔 어, 다육이를 구입을 하시겠지만 여름에는 또 어, 저희가 화분 구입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예쁜 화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고 가성비 좋은 다육이 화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눈에 보이는 아이들은 정스분입니다. 정스분. 정스분은 어, 하나하나 음, 한 땀 한 땀 <laughs> 빚어가지고, 빚어, 빚어가지고 만든 화분이 바로 이 정스 수제 화분인데요. 자, 요 화분, 네, 굉장히 예쁩니다. 요런 화분들이 어, 작년 같은 경우는 만 구천 원씩 판매를 했었는데 지금은 가격이 올라서 이만 이천 원까지 올랐습니다. 이만 이천 원 하는, 예, 정수 화분입니다. 정수 화분. 사이즈는 그렇게 크지 않아요. 크지 않는데도 요 화분을 만드는데 하루에 열 개도 못 만드는 그런 수준, 수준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오랜 시간 걸려서 만드는 화분입니다. 그래서 완성도가 굉장히 높아요. 다른 화분에 비해서 완성, 완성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요 아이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굽다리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굽다리. 그리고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어, 원형이고요. 원형이고 이렇게 배수구멍이 있습니다. 그리고 삼다리이기 때문에 이 아이 같은 경우는 근들근들 하지가 않아요. 삼다리들이 제일 안정감 있잖아요. 근들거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장미꽃 잎을, 장미꽃 잎을 하나하나 이렇게 예쁘게 붙였습니다. 어, 코사지, 코사지, 장미꽃 코사지 같이 이렇게 예쁘게 접어놨고요. 어, 붙여놨고요. 그리고 정스라는 로고도 여기에 붙어 있습니다. 정스. 자, 사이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이즈는요, 네, 팔 센티미터 됩니다. 사이즈 팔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는, 높이는 구 센티미터 됩니다. 높이는 구 센티미터. 네, 지름은 팔 센티미터, 높이는 구 센티미터 되는 요 화분 이만 이천 원입니다. 색상은요, 이렇게, 어, 하늘색, 하늘색, 카키색, 그리고 노란색, 노란색 있죠? 그리고 이렇게 빨강, 그리고 보라색, 어, 연한 핑크, 그리고 이렇게, 어, 연한, 연한 파란색, 예, 하늘색이죠? 하늘색, 파란색, 그리고 찐파랑, 이렇게 찐파랑 있어요. 여름에는 이런 색감이 가장 인기가 좋습니다. 이렇게 이런 색감 있습니다. 몇 분 비싸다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여기에다가 다육이를 심으면 훨씬 돋보이고 예쁩니다. 네, 정수분, 어, 이제 가성비 좋은 화분들, 네, 그리고, 어, 조금씩 가격이 할인돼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다리.
어, 가성비 좋은 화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 드릴 텐데요. 가장 먼저 요, 요 분부터 소개를 해 드릴게요. 요 아이 가격 같은 경우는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이고요. 우리 국산분입니다. 자, 사이즈는요 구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높이는 칠 센티미터 됩니다. 칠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되는 요 화분, 네, 사천 원입니다. 사천 원. 그리고 요 아이, 요 화분 같은 경우는 여기 창이 없잖아요. 예, 창이 없는데 이렇게 밋밋하게 이렇게 된 게 생긴 이렇게 항아리형, 항아리형 요 분 있고요. 또 이제 다른, 다른 스타일로 이렇게 창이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창이 있습니다. 요 화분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요 십 센티미터가 넘어요. 요 창이 십 센티미터, 네, 십 센티미터가 넘죠. 높이는, 높이는 칠 센티미터 합니다. 높이는 칠 센티미터 되는 요 화분, 네, 십 센티미터 되죠. 십 센티미터 되고 높이는 칠 센티미터 되는 요 화분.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에요. 그런데 여기다가 조그만한 창 같은 거 심어도 예쁘겠죠? 요런 아이들 사천 원 합니다. 색감은 뭐 요런 청, 푸른색, 어, 여름이기 때문에 푸른색이 많이 나가긴 해요. 그리고 베이지색으로 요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어, 요, 이 화분도 다 수제분이기 때문에 손수 손으로 다 물레 돌려 가지고 하는 수제분이잖아요. 그래서 크기 차이는 뭐 일, 뭐 영 점 오 센티미터 정도는 차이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십 센티미터하고 칠 센티미터 되는 요런 화분들, 색감이 두 가지 색상이에요. 두 가지 베이지색과 푸른색, 그리고 그렇게 있습니다. 가격은 사천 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육천 원짜리 아이들인데요. 요거는 사천 원에 비해서 사이즈가 큽니다. 이렇게 사천 원짜리가 여기 쏙 들어가죠. 네, 한 치수 더 큰다, 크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요 화분은요, 자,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됩니다. 십삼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구 센티미터 됩니다. 구 센티미터 되는 요 화분, 어, 육천 원 합니다. 육천 원, 육천 원에 여러분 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요런 색감, 이렇게, 어, 보랏빛, 청빛, 청색, 뭐 그리고 파란색, 뭐 하얀색, 이렇게 아주 바다색처럼 시원한 색감이죠. 네, 요런 아이들 요렇게 된, 네, 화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버건디 색깔 너무 고급지죠. 이 색깔 너무 예뻐요. 이 버건디 색깔인데요. 너무 예쁩니다. 어, 버건디보다는 약간 보랏빛에 더 가까운 색감이거든요. 근데 요것도 지금 육천 원짜리예요. 이제 가격, 뭐 사이즈는 십삼 센티미터 하고요. 높이는, 음, 구 센티미터 됩니다. 네, 요런, 네, 가격은 육천 원 합니다. 육천 원.
자, 그리고 한 가지 더 색감이 또 있습니다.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요, 요런, 요런 아이. 요 굉장히 무난하고 제일 잘 나가는 색감이죠. 요게, 요것도 십삼 센티미터, 구 센티미터 되는 화분이에요. 자, 요 화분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색상입니다. 육천 원 하고요. 어, 그 다음에 오천 원짜리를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물레로 돌린 거죠. 물레로 돌렸는데 이렇게 줄이 있습니다. 이렇게 줄도리, 줄도리 분, 분이라고 하거든요. 줄분. 네, 줄도리 분이라고 하는데요. 이 분은 자, 이렇게 사이즈 볼게요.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높이가 구 센티미터입니다. 좀 전에 제가 육천 원짜리 보여드린 거고 사이즈는 같아요. 사이즈는 같은데, 자, 육천 원짜리와 오천 원짜리의 자, 비교 들어갑니다. 자, 훨씬 더 요 아이들이 완성도가 높죠. 어, 요 아이는 이제 굴곡으로 이렇게 크기 차이를 조금 이런 줄로, 줄로 모양을 조금 냈습니다. 요게 바로 오천 원짜리고요. 색감은 여러 가지 색감이 있습니다. 이런 색감, 네, 베이지색도 있고 이런 갈색, 그리고 핑크색. 이, 이게 약간 핑크색이거든요. 핑크색도 있고요. 색감은 좀 다양하네요. 그리고 초록, 이렇게 그레이 색깔, 그레이 색깔, 이렇게 조금 녹색 비슷한 색깔, 카키색 비슷하네요. 그리고 이렇게 푸른색, 네, 하늘색, 연한 하늘색 같은 이런 색감. 색감은 한 다섯 가지 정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천 원짜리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렸고요. 네, 둥글납작한 화분이에요. 자, 납작스러운 분이죠. 요런 화분에는 어, 창도 심어도 예쁘고 군생대 심어도 되고 또 바이솔 같은 거 심어도 예쁘죠. 자, 요런 아이들. 자, 사이즈는 꽤 커요. 이게 색감이 노랑, 핑크, 이렇게 파랑색, 그리고 진한, 어, 녹색도 있고, 그리고 이렇게 노랑색 있고요. 그리고 빨강, 빨강 있습니다. 이렇게 네. 빨강, 노랑, 초록, 파랑, 분홍 해가지고 다섯 가지 색감이 있는 요 화분, 색깔별로 이렇게 깔맞춰서 놔둬도 예쁘겠죠? 자, 사이즈를 보면요.
사이즈 보니까요, 십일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십일 센티미터. 그리고 높이는, 높이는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정도, 칠, 팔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자, 요렇게 가격은 네, 요렇게 되는데 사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천들 요 화분, 네, 요 화분 이제, 어, 이렇게 긴 목, 긴 화, 호리병처럼 생겼죠? 호리병처럼 생긴 요 화분, 요 화분도, 어, 요 아이 같은 경우는, 음, 번쩍, 번쩍번쩍하는 유약 느낌이 없어요. 그래서 굉장히 자연스러운 그런 자연미가 있는, 네, 화분이거든요. 요 화분 같은 경우는 네, 사이즈가, 어, 이렇게, 어, 지름이, 지름이 칠 점 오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십삼 센티미터, 십삼 센티미터, 십사 센티미터 되거든요. 롱분이죠. 어, 아주 높은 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비교적 롱분입니다. 네, 십삼 센티미터 되거든요. 자, 요 화분에는 목대가 있는 하-, 그 다육이들을 심어주면 예쁘겠죠. 네, 목대 있는 다육이들을 심어주면 훨씬 돋보이고요. 그리고 이렇게 늘어지는, 네, 이렇게 수형이 늘어지는 목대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는 그런 다육이들 심으면 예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여기는 이 푸른색으로 이렇게 표현이 되어 있는데 이게 푸른 이끼가 낀 것처럼 돼 있죠. 이렇게 푸른 이끼가 낀 것처럼 이끼분이라고도 할 수 있죠. 이런 분, 네, 멋스럽죠? 자, 이 분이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오천 원. 어, 요 화분이요, 이 색만 있는 게 아니라요, 이렇게 청동분도 있어요. 이렇게 청동 색깔로 있습니다. 어, 청동분 똑같아요. 네, 가격은 같이 오천 원 합니다. 이렇게 이끼분하고 청동분하고 둘 중에 여러분들 선택해도 되고 똑같이 이렇게 세트로도 하-, 해도 되겠죠? 가격은 오천 원입니다. 개수는 많이 없습니다. 예, 예쁜 분이어 가지고 꾸준히 잘 나가는 분이라, 어, 개수는 그렇게 많지는 않습니다. 네, 분은 와인잔처럼 생긴 화분이죠. 와인잔 화분인데요. 요 화분 같은 경우는 어, 높이가 좀 꽤 됩니다. 이, 이것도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그래서 목대 있는 식물들을, 다육이들을 심으면 좋겠고요. 여기 보면은 이렇게 문장이 붙어 있습니다. 이렇게, 어, 옛 우리, 우리나라의 그런 문장들 있잖아요. 그런 문장의 느낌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옆에도 있죠. 양쪽으로 문장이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우리 로마, 로마 시대에 <laughs> 로마 시대에 귀족들이 들었던 와인잔처럼도 생겼죠. 네, 그래서 와인잔이라고 해요. 자, 사이즈 볼게요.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됩니다. 십 센티미터 되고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됩니다. 네, 목대가 있는 아이들 심어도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음, 색감은 다 거의 다 이런 베이지 느낌, 네, 베이지 느낌이 있으면서 이렇게 푸릇푸릇하게 이렇게 이끼 처리처럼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 칠천 원. 분이에요. 바구니 분인데요. 삼천 원 합니다. 여기다가 아주 작은 리톱스, 리톱스 같이 리톱스를 심어도 되고, 또 조금 조그만 세덤 종류들, 뭐 황금 세덤이나 아니면 희성미인 이런 아이들 여기다 모둠으로 심어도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자, 요런 거 가격은 굉장히 저렴합니다. 삼천 원 합니다. 사이즈 한번 볼게요. 뭐 넓이 어, 가로, 가로 길이가 십오 센티미터고요. 세로 길이는 구 센티미터 합니다. 그리고 높이는 납작스러운 분이기 때문에 높이는 그렇게 높지 않습니다. 육 센티미터 정도, 육, 칠 센티미터 정도 되는 아주 납작스러운 타원형 분입니다. 예, 삼천 원입니다. 그 다음 삼천 원 요 아이보다는 좀 한 치수 더 큽니다. 육천 원 하는데요. 이렇게 바구니 모양이죠. 네, 배 모양 같기도 하고요. 배 모양 같은, 네, 배 모양 같은 이 화분은 자, 육천 원짜리인데 사이즈가 십구 센티미터 합니다. 어, 가로 길이가 십구 센티미터, 세로 길이는 십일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는요 구 센티미터 합니다. 요거는 가격이 육천 원 합니다. 육천 원. 자, 이렇게 좀 사이즈가 더 크죠? 자, 육천 원, 육천 원 사이즈하고 삼천 원 사이즈 이렇게 비교해 보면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육천 원짜리 안에 삼천 원짜리가 쏙 들어가죠. 네, 십팔 센티미터 되고요. 롱분은, 롱분은 삼천 원이에요. 삼천 원. 삼천 원입니다. 어, 뭘 심어도 목대 작은, 어, 모양이 작으면서, 네, 모양이 작으면서 목대가 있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 심기에 좋은 화분이고요. 리톱스나 그런 아이들 심어도 또 좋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 네, 사이즈는 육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요, 롱분이기 때문에 십삼 센티미터나 됩니다. 예, 지름은 육 센티미터, 높이는 십삼 센티미터 되는 요 아이 삼천 원입니다. 삼천 원. 고리분이에요. 고리분. 고리분이고 이렇게 멋스러운, 예, 이렇게 고리가 달려있는 고리분 칠천 원 합니다. 칠천 원. 사이즈는 요, 요 아이들은 뭐 창 심어도 예쁠 것 같고요. 어, 군생을 심어도 예쁩니다. 여기 십이 센티미터. 네, 십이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십이 센티미터 합니다. 가격은 칠천 원인데 육천 원에 여러분들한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사각분이에요. 사각분. 자, 사각분입니다. 아, 색감이 이렇게 보라색이죠. 보라색이고요.
사이즈가 사각분인데 굉장히 큽니다. 창을 심어도 되겠고 리톱스나 코너들 뭐 그런 아이들 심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합식으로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사이즈 볼게요. 십오 센티미터고요. 높이가, 높이가 십일 센티미터 됩니다. 십오 센티미터에 십일 센티미터 되는 요 사각 화분. 네, 가격은 만 육천 원, 만 팔천 원 써준 만 육천 원에 드릴게요. 만 육천 원에 드립니다. 그리고 색감은 이런 청보라색, 청보라색이 있고요. 여기 청동 색깔이 있습니다. 이렇게 청동 색깔. 청동 색깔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속에는 유약 처리가 안 돼 있어요. 이렇게 유약 처리가 안 돼 있고 배수구멍 있고요. 그리고 굽다리 떨어지지 않는, 네, 화분 만 육천 원입니다. 자, 요 화분은 이천 원짜리 화분입니다. <laughs> 네, 굉장히 사이즈가 적죠. 자, 그런데 웬만한 다육이는 여기에 다 들어갑니다. 어, 빨간 포트에 있는 다육이들, 어, 다육이들이 다 심을 수 있는 화분이에요. 네, 가격은 너무나 저렴하죠. 이천 원씩 합니다. 사이즈는 칠 센티미터, 칠 센티미터 하고요. 높이가, 높이가 팔 센티미터예요. 칠 센티미터, 팔 센티미터 되는 요 화분 이천 원씩입니다. 이천 원씩. 줄도리분이에요. 줄도리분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요 화분도 이제 수제분인데요. 수제분인데 이렇게, 어, 원형분입니다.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고요. 높이는, 네, 높이도 십이 센티미터, 십이 센티미터 되는 요 화분, 요 화분, 네, 가격이, 가격이 만 원이죠? 팔천 원입니다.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할게요. 색감은 어, 이렇게 푸른 색감도 있고 또 꽃무늬도 조금씩 다르죠. 여기는 장미 모양, 여기는 매화 모양, 이렇게 좀 색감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네, 이런 화분 만 원짜리인데 팔, 팔천 원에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요 화분, 요 화분도 지금 여름이기 때문에 어, 요 화분 색감도 많이 나갑니다. 자, 요렇게 각 이렇게 어, 사이즈 재보니까요 십 센티미터 되고요. 높이가 십오 센티미터 롱분이죠. 롱분. 요 화분도 뭘 심어도 작품처럼 작품이 될 겁니다. 요 화분 가격은, 가격은 요렇게 만 원인데 여러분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팔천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화분은, 요 화분은 모자이크 화분이거든요. 모자이크, 모자이크 된 화분인데요. 자, 요렇게 사이즈를 보면은 십이 센티미터 되죠. 높이가, 높이가 십사 센티미터입니다. 자, 굽다리 한번 볼게요. 굽다리가 요렇게 이렇게 생겼죠? 가격이 만 이천 원입니다. 이 아이는 만 원에 여러분들께 드리도록 할게요. 자, 사이즈는 십이 센티미터, 높이도 십이 센티미터 되는 십사 센티미터, 높이는 십사 센티미터 되는 네, 요 화분 만 원씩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한 다육 생활을 쭉 이어가시기를 꽃빛 다육이 또 응원 드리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꽃빛 다육이었습니다.